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포항시 흥해읍에 있는 대원사란 절에 왔습니다. 이곳은 좀 특이하기도 하고 신기롭기도 한 해서 용 한 마리가 용 입구로 해서 절을 통해서 가는 그런 곳이라 해서 이렇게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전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대웅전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포항시 흥해읍 칠포동 칠포해수욕장 근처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용에는 팔부중이라고 8가지 부수가 있는데 천용팔부, 용신팔부라고도 합니다. 불법을 수호하는 여러 신장 천용, 야차, 아수라, 가루라, 건달바, 김나라, 마후라가 이 팔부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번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입구가 이 조그마한 다리가 성천교입니다. 자, 성천교를 건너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성천교 건너기 전에 이렇게 조그마한 연못입니다. 소원을 물어보세요. 자, 이렇게 용 입구를, 용 입을 통해서 자, 들어왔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갑니다. 법당 안이 요렇군요.
이렇게 지장보살님도 있고 3대 부처님 모셔놓고 있습니다.
또 효과 있는 되는 말인데.
관세음보살, 천장에 저렇게 더 해놨군요.
부처님, 불 좀 활짝 켜주시오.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가 용왕전입니다. 용왕당. 동굴처럼 이렇게 잘 그해놓은 법당 같습니다. 미로 속을 헤매듯이 이렇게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보세요. 이렇게 이 양반 되겠나?
여느 절과는 좀 다르게 이렇게 잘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오네.
다른 절과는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숨어? 유튜브에 숨어 있고.
이렇게 계단을 한참 걸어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용왕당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니, 마지막이네.
아까 그 문이네.
응.
마치 동굴처럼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벽면에는 황토로 다 발라놓은 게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와, 난리 났다. 귀신가도 깨끗한 게 아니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용 몸속을 통과해서 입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용 몸속 법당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 법당입니다. 거대한 용입입니다. 밖에서 본 용 몸통 법당 가는 길입니다. 이제 큰 법당인 대웅전에 왔습니다.
포항시 흥해 칠포리에 있는 칠포 대원사입니다. 용몸통 법당 가는 길이 이렇습니다. 너무나 크고 웅장합니다. 삼존석불 부처님입니다. 대웅전 경내 법당입니다. 대웅전 앞에서 칠포리 해수욕장 앞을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칠포 해수욕장 바닷가입니다. 시원하고 공기 맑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맑고 더 높은 하늘을 한번 보십시오. 청명하고 구름 조각이 너무나 이쁘고 좋습니다. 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님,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도 조심하시고 늘 간에 두루 평안하시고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